금방 계곡 주변에서 쓰러진 죽은 나무들을 수거했습니다. 뭐 나무가 쓰러진 나무다 보니까 이쁘진 않지만 그래도 어느 정도 좀 이렇게 건조가 되어 있어서 땔감으로 쓰기 아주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와, 이거 이렇게 옮기는데도 땀이 벌벌 나네요. 이거를 이제 톱으로 어느 정도 차에 실릴 정도로 크기로 잘라서 여기서 또 차까지 들고 옮겨야 됩니다. 옮겨서 이 화목난로에 들어갈 규격으로 자르는 것은 철마 멘탈 충전소에 가서 자르도록 하겠습니다. 아침에 수확을 많이 했습니다. 차에 땔감을 가득 실었습니다. 시트가 상하지 않게 밑에 이렇게 뭘 덮어서 나무를 실었어요. 예, 무게가 엄청납니다. 이걸 어떻게 가져왔냐면, 아까 제가 저 계곡에서 주웠던 거는 죽은 나무들을 저 징검다리를 건너서 저 위에 미니 연못, 저 길, 그 다음에 <laughs> 저 농막 뒤에 저기서부터 출발해 가지고 이렇게 들고 왔습니다. 들고 너무 무거워 가지고 굵은 거는 두 개씩 들고 이렇게 와서 징검다리를 건너 가지고 다시 이 오르막입니다. 여기가 이렇게 올라와 가지고 차에까지 와서 이렇게 실었습니다. 와, 땀이 벌벌 나네요. 아침에 추웠는데 마스크를 끼고 작업을 하니까 눈썹에 눈물이 다 맺혔습니다. 눈물은 아니고 이슬이라고 해야 되나? 하여튼 꼭 비 맞은 것 같습니다. 이렇게 땔감을 이제 이렇게 싣고 다시 철마 멘탈 충전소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금방 일광 멘탈 충전소에서 옮겨온 땔감입니다. 와, 이걸 차에 다 싣고 왔어요. 무게도 엄청나지만 분량도 많습니다. 전기톱이 없는 관계로 여기에 또 멋있는 톱이 보이죠? 오늘도 또 손으로 이걸 잘라야 되겠습니다. 저번에 높이 쌓아놨던 땔감이 한 3분의 2는 벌써 떼고 3분의 1 정도밖에 안 남았어요. 그래서 오늘 땔감을 오늘 제가 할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 시간 나는 대로 이걸 잘라 가지고 땔감으로 써야 됩니다.
어제까지 엄청나게 많이 추웠는데 오늘은 다행히 날이 조금씩 풀리네요. 그래서 땔감은 이제 그렇게 많이 쓰진 않아도 될 것 같고, 그래도 또 추워질 걸 대비해서 조금 잘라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땔감 일광 멘탈 충전소에서 차에 싣고 와가지고 지금 철마 멘탈 충전소에 이렇게 옮겨 놓은 모습 보여드렸습니다. 나중에 또 한 번 더 이걸 자르고 나면 촬영할 수 있는 시간이 되면 한 번 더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 오늘은 땔감을 주워왔습니다. 자, 제가 최초로 서서 이 얼음 썰매를 타는 거, 옆에 오늘 함께 놀러 오신 분이 저에게 이 좋은 썰매를 한번 탈 수 있는 영광을 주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 그래서 제가 직접 한번 타보겠습니다. 야, 이거는 <laughs> 옆에서 보기는 되게 쉬웠는데 막상 타보니까 이 다리가 후들후들 떨리는데. 자, 그래도 제가 또 하면 되지요. 쭉. 와, 이야, 이거 재밌네. 아, 야, 저분 타는 거 보니까 되게 쉽던데 왜 이리 어렵지? 와, 이게 잠깐만요, 뭐 요령이 있을 것 같은데 다리를 좀 더 벌리고. 자, 이제 갑니다. 자, 국가대표 얼음 스키 선수가 지금 스키를 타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갑니다. 우와! 우와! 이야, 이거 재밌네요. 와, 근데 이게 보기보다 쉽지가 않네. 촬영하세요. 가까이 와서 촬영을 해야. 이제 앉아서 하는 걸 시범을 한번 보이겠습니다. 제 주특기는 서서 하는 게 아니고 앉아서 하는 거라서. 아이고, 아이고. 아이고, 아이고. 자, 이제 앉아서 하는 국가대표 얼음 썰매 선수 나왔습니다. 자, 달립니다. 이제 국가대표입니다. 자, 국가대표 얼음 썰매. 언제 타도 얼음 썰매는 재밌습니다.